김민석의 날좀바이오. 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벌써 5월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좀 날좀바이오 방송이 뜸했습니다. 고지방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 분야가 워낙 논란이 많아 가지고요. 제가 공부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지방 다이어트가 어떤 것이고 또 하기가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좀 실천하고 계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방송을 시작하면서 완전히 고지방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좀 살이 빠진 모습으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좀 빠졌는지 모르겠습니다. 2017년도에 방송이 나간 다음에요. 한 달쯤 지나서 5개의 의학단체에서 고지방 다이어트가 당뇨병이나 심장병이 있는 환자들한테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무분별하게 따라하지 말라는 그런 경고가 나왔는데요. 그때 뉴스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고지방 다이어트를 한 달 정도 실천하신 분들이 이거 해보니까 엄청 좋은데 뭔 소리냐, 해보기나 하고 그런 소리 하는 거냐 하는 그런 반대 댓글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저도 당시만 해도 고지방 다이어트에 대해서 물어보면 먹은 지방이 어디로 가겠냐, 혈관에 가서 그대로 쌓일 수 있으니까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번에 좀 논문을 찾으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나쁜 놈인지 지방이 나쁜 놈인지 뜨거운 논쟁이 계속되고 있고요. 확실한 거는 탄수화물 중에서 정제 탄수화물, 그러니까 가공식품이라든지 설탕 같은 거, 단순한 당류는 건강에 해롭다는 게 확실한 것 같고요. 지방 중에서는 트랜스 지방은 건강에 해롭다. 식품에 보면 레이블이 붙어 있고 거기에 트랜스 지방이 얼마 들어있는지 나와 있거든요. 보통은 트랜스 지방을 잘 쓰지 않는데 음식의 조리 과정에서 기름을 너무 고온으로 가열하게 되면 트랜스 지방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요. 기름을 먹더라도 너무 고온에서 가열해서 먹는 건 좋지 않겠습니다. 복합 탄수화물, 다시 말해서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탄수화물하고 불포화 지방산이 건강에 좋다는 것도 거의 모든 사람이 찬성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 남은 것이 포화 지방산인데요. 예전에 학설로는 포화 지방산도 트랜스 지방과 마찬가지로 건강에 나쁘다 것이 정설이었는데 포화지방에 대해서는 지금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려면 불포화 지방산만 먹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포화지방산도 건강에 해롭지 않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은 고지방 다이어트를 옹호하시는 분들이고요.
또 고지방 다이어트가 좀 위험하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포화지방산은 역시 심장병에 나쁘다. 제가 이번에 23개 정도의 논문을 읽어봤습니다. 고지방 다이어트하고 저지방 다이어트의 다이어트 효과를 무작위 임상시험으로 비교한 그런 논문들이었는데요. 대상자들이 비만이나 과체중인 사람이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과체중은 BMI가 25에서 30 사이인 경우이고요. 비만은 BMI가 30 이상인 경우거든요. 뚱뚱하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BMI가 25 이하인데 더 살을 뺄 목적으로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는 거는 아직 연구 결과가 없다는 거. 대부분의 연구가 연구기간이 좀 짧았습니다. 1년 정도 관찰한 논문이 2개, 2년 동안 관찰한 논문이 2개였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19개는 관찰기간이 6개월 이내로 좀 짧았다는 게 연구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23개 중에서 4개를 뺀 19개의 연구에서는 고지방 다이어트가 저지방 다이어트에 비해서 살이 더 잘 빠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요, 고지방이나 저지방이나 체중 감소에 큰 차이가 없다고 나온 연구들은 1년 또는 2년을 관찰한 4개의 연구였는데요. 그러니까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는 고지방 다이어트가 살이 잘 빠지지만 그걸 1년 이상 하게 되면 고지방 다이어트나 저지방 다이어트나 살 빠지는 정도가 비슷하다는 거를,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고지방 다이어트를 1년 이상 꾸준히 한다는 게 좀 어렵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연구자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요, 고지방 다이어트인 경우에는 하루에 먹는 칼로리를 별로 제한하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서 저지방 다이어트인 경우에는 하루에 먹는 칼로리를 300에서 500칼로리 정도 줄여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지방 다이어트가 오히려 더 살이 잘 빠진다는 게 무척 신기하죠. 연구자들이 나중에 분석을 해보니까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에 칼로리를 제한하지 않더라도 섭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포만감을 쉽게 느끼게 되거든요. 칼로리를 줄이라고 말하지 않아도 저절로 칼로리가 줄어든다. 이런 거는 연구 결과에서도 기술되어 있는데요. 고지방 다이어트를 한 사람들이 저지방 다이어트를 한 사람들에 비해서 배고픔을 좀 덜 느꼈다. 이런 기술들이 공통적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또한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뱃살이 좀 잘 빠지는 걸로 그렇게 연구 결과가 나오는데요. 특히 폐경 전에 여성 비만 환자인 경우에 뱃살이 잘 빠진다고 하니까요. 혹시 뱃살로 걱정을 많이 하시는 젊은 여성분들이 있으시면 고지방 다이어트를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 고지혈증이 어떻게 되는지도 살펴보았는데요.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면 중성지방은 떨어지고요. 우리 몸에 좋다고 하는 HDL 콜레스테롤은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보였고요. 다만 몸에 좋지 않다고 하는 LDL 콜레스테롤도 고지방 다이어트를 하면 좀 올라가는 그런 양상을 보여서 이게 장기적으로는 심장에 도움을 줄 것인지 해를 줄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지방을 많이 먹는 이런 고지방 다이어트를 실천을 하게 되면 처음 일주일 동안 누구나 체중이 한 1kg 이상 빠지게 됩니다. 그거는 몸에 저장되어 있는 탄수화물, 글라이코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하고 물이 결합되어 있는데 이게 다 고갈이 되고 나면 우리 몸에서 1kg 정도의 체중이 빠집니다. 그때는 아직 지방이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체중이 쉽게 빠진다고 상당히 기분이 좋을진 몰라도 이거는 탄수화물을 먹으면 바로 다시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본격적인 다이어트의 시작이라고는 볼 수 없고요. 그 이후로 꾸준히 다이어트를 하시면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가장 큰 체중 감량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오늘 고지방 다이어트의 효과에 대한 그런 연구 논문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대부분 비만인 사람을 대상으로 했다는 거 말씀드리고 3개월에서 6개월까지는 살이 잘 빠지지만 1년 이상 실천하면 다른 다이어트하고 체중 감량 효과가 큰 차이가 없다. 다음 시간에는 고지방 다이어트가 혹시 건강을 해치지는 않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